지금 지나서 2003년 3월 9일에 이런 방송이 나왔어요. 뭐냐면은 당시에 노무현과 젊은 검사들과의 대화의 장, 뭐 이런 방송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의 발령을 받은 신인 검사인 김영종이 아주 용감무쌍하게 발언을 합니다. 질문하는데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노무현에게. 대통령에 취임하기 전에 전 부산 동부지청장인 박용석에게 청탁 전화를 하신 적이 있다. 그때 왜 검찰에 전화를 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죠.
노무현한테 물었죠.
그것이 바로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발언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돌직구를 날린 겁니다.
그때 노무현이가 뭐라 그랬죠? 그 당시에?
그래서
노무현이가 그 말을 듣고 이쯤 가면은 막 가자는 거지요 하고 헛웃음을 민망하니까 양심이 찔리니까 예예.
민망했죠. 화면을 시켰습니다. 그 표정까지.
그래서 헛웃음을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지요 하면서 헛웃음을 지으면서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하게 그 화면에 보면은 나타납니다. 그래서 노무현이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면서 변명하기를 청탁 전화가 아니었다. 청탁 전화가 아니었다. 해운대 지구당에 당원이 사건이 계류되어 있는 모양인데 자기 당원이 해운대 지구당에 자기 당원이 사건에 계류되어 있는 모양인데 위원장인 나에게 노무현에게 억울하다고 자꾸 호소하니 혹시 지청에서 검사들이 못 다 들은 얘기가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들어주십시오 하는 취지로서 더듬더듬 우물쭈물하면서 들어주십시오 그뿐이다. 이 이야기가 전부다 하면서 해명을 했습니다. 그거는 그 의식이 똑바로 박힌 보통 사람들이라면은 뭔가 이상하다. 어째 대통령 그 당시에 그 취임을 하기 전이니까 당선자 신분으로서 시청장한테 직접 전화를 걸어가지고 자기 당원이 억울한 것이 다 못 다 들은 것이 있으니까 한번 더 들어봐 주시오 하는데 그 말하는 것이 그 우물쭈물하니까 뭔가를 숨긴다 듯한 그런 걸 눈치챌 수가 있지요. 그때 그 화면을 갖다가 재생해서 보시면은 제 말을 갖다가 인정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저도 그 장면을 보고, 저도 보고 야, 저거.